안녕하세요, 오두환입니다. 더 특별하게 보이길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특별해 보이는 전략에 관한 얘기예요. 특별하다. 여러분은 어떤 게 떠오르세요? 뭔가 대단하거나 거창해야 될 것 같으신가요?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대단이라는 것은 결국 상대성이에요. 어떤 것과 함께 있는가에 따라 평범한 것이 특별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. 결국 남들이 안 하는 걸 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하는 것이어도 남들이 많이 안 하는 곳에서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. 진짜 간단하죠. 예를 들어 음식을 굉장히 잘 먹는 사람이 있다고 칠게요. 그러나 세상에 음식을 잘 먹는 사람은 정말 많아요. 내가 진짜 진짜 압도적으로 잘 먹는 게 아니라면 특별해 보이지 않겠죠? 매우 특별하지 않은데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까요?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특별해 보일까요? 길거리를 걸으면서 배에 식탁 벨트를 차고 길어다니면서 많이 먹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, 모르는 결혼식장을 돌아다니면서 많이 먹는 걸 리뷰한다든지, 한 가지 음식만 다양한 식당에서 많이 먹는 컨셉도 괜찮겠네요. 위치만 바꿔도, 아 여기서 위치는 예시인 거고요. 방법이나 형태가 틀려져도 됩니다. 결국 그 분야의 최고가 아니더라도 한 가지만 비틀어서 행동하면 그곳에서 특별하게 보인다는 거예요. 이 한 가지여도 충분하지만 하다 보면 저절로 더 늘어납니다. 다섯 가지쯤 모이면 아주 특별하게 보일 겁니다. 시작부터 크게 잡지 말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 가지만 비틀기를 실행하세요. 이건 여러 실험 결과에도 이미 밝혀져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백 명의 정상 모발인 사람이 있을 때 저같이 한 명의 빛나는 머리가 있으면 눈에 띄고 특별해 보입니다. 반대로 저같이 빛나는 친구들의 모임에 한 명의 정상 모발인 사람이 있으면 그 역시 특별해 보이는 거죠. 결국 어디에 위치하느냐가 관건입니다. 특별하지 않은데도요. 연구 결과를 예로 들자면 레스토프라는 학자가 한 실험을 들 수 있습니다. 세 개 글자로 조합된 무의미한 알파벳 A C F, D E T, T Y U, H F D가 나오다가 숫자 일구팔이 나온 다음 Q W E, W E S 등의 단어를 보여줍니다. 이후 기억하는 것들을 참가자들에게 말해보라고 했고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? 예, 여러분도 눈치채셨다시피 참가자들은 세 개의 숫자를 가장 잘 기억했습니다. 이처럼 다른 것 사이에 위치한 것이 오래 기억에 남고 특별하게 보이는 효과, 이것을 고립효과라고 부릅니다. 독특한 컬러나 볼드를 주거나 형광펜을 표기해서 특별히 눈에 띄는 것 역시 같은 맥락이죠. 사실 저도 광고의 팔원칙 때문에 문의가 많이 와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. 영상이야 짧게 나오지만 보통 한 시간을 넘게 상담을 해드리느라 좀 벅차기는 해요. 만약 저같이 하는 사람이 있었다면 아마 그분에게 가서 고민을 물어보시라고 추천해드렸을 것 같아요. 그분이 굉장히 잘하신다고요. 그래서 비슷한 롤모델을 찾으려 했는데 없더라고요. 안타까웠죠.
아직까지 유튜브에는 저같이 즉석 고민하는 분이 없으시니 저도 고립효과라는 게 성립되겠네요. 물론 현실에는 저보다 잘하시는 분도 많고 훌륭한 분도 많이 계십니다. 덕분에 전 특별하진 않지만 특별하게 보입니다. 제가 유튜브에서 떠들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이 효과를 기억한다면 여러분이 하는 일이나 다니는 직장에서 또는 가정에서 형광펜을 칠해보는 건 어떨까요? 바로 지금 오늘 당장 딱 한 가지만 비틀어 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머리도 빛날환 헤드라이터 오두환이었습니다.